안녕하세요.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디저트 그리고 앨범 Rainbow Taste로 돌아온 가수 박시환이라고 합니다.
너의 모든 게 근사한 디저트 뭐랄까 무지개 맛이 나. 이렇게 너의 귓가에 속삭이잖아. 오늘 밤 어때 둘이서. 바닐라 아이스 페퍼민트 크림 네가 원하는 대로 골라봐.
디저트는 어, 굉장히 신나는 업템포의 모던 락이고요. 어, 디저트라는 소재로 어, 사랑하는 여인에게 어, 당신은 굉장히 달콤하면서도 어, 여러 가지 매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나와 함께 하는 게 어떻겠느냐 하면서 자기를 어필하는 그런 내용의 노래입니다. 다행히 어, 연기자분도 계시고 그 감독님께서 어, 많이 알려주시고 지도해 주셔가지고 어, 무사히 끝날 수 있었고요. 어, 편집하는 과정에서 다행히 연기 부분을 많이 잘라주셔가지고 <laughs> 많이 안 어색해 보일 수 있게 네, 나오게 됐습니다. 카페 안에서 네, 밴드를 두고 이제 열정적으로 노래를 부르는, 그리고 꼭 안 봐주셨으면도 하는 <laughs> 인데 눈물 연기가 있어요. 네. 어, 최선을 다하긴 했는데 저로서는 차마 <laughs> 보기가 좀 힘들어서 어, 너그러운 마음으로 네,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없는 시간이 아프다. 방금 베인 상처처럼 아파서.
그때는 어, 역시나 많이 떨었던 것 같아요. 네. 다행히 팬분들께서 어, 굉장히 많이 와주셨었거든요. 당시에 아마 와주셨던 팬분들 중에 가장 많이 와주셨을 거예요. 어, 지금도 굉장히 감사하고 있고, 그 덕에 어, 첫 무대지만 많이 떨렸지만 물론 실수도 많고 어설프기도 했습니다. 근데 나름 첫 신인의 무대 어, 잘 끝났다고 생각하고요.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나왔던 무대 설레고 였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정말 엄청난 사랑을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굉장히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올라가면서 했었던 무대들이 저 자신도 좀 마음에 안 들었었기 때문에 어, 내가 이 상태로 우승을 하게 되면은 어, 그 무게를 감당할 수 있을지 그런 걱정이 좀 많이 컸었어요. 근데 딱 이 등을 하게 돼서 어, 물론 이 등도 굉장히 큰 자리지만은 일 등을 하지 못한 거에 대한 아쉬움보다는 안도감이 좀 컸고요. 이제 뒤늦게 나, 지나고 나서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아, 상금이 조금 아깝기도 하구나 라는 <laughs> 생각도 들고 <laughs> 아, 조금 아깝기는 하네 그런 <laughs> 생각이, 아, 버틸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laughs>
솔직한 심정인 것 같아요.
네, 농담입니다. 농담 반 진담 반이에요.
내가 버린 건 어떠한 사랑인지 생애 한번 뜨거운 설렘인지 두 번 다시.
아, 사실 그 영상은 저도 가끔 보는데요. 어, 그때 제 마음은 아마 누구랑 견줄 수 없이 가장 간절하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어떤 누구도 보지 않고 그냥 저 자신만 생각하고 그때 부르는 노래만 생각해서 집중해서 불렀었던 것 같아요. 가장 솔직하고, 어, 가장 집중해서 불렀기 때문에 많은 분들한테도, 어, 이렇게 공감이 되고 그리고 심사위원분들도 좋아해 주시지 않았던 그런 무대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어, 잘 할 수 있을까? 잘 해야지 라고는 항상 생각을 하는데 막상 무대 위에 올라가면 또 떨지 않을까 걱정도 되고요. 다른 분들한테는 사실 겉으로 티는 많이 안 내요. 근데 막상 올라가게 되면은 굉장히 긴장을 하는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말도 많아지게 되고, 그래도 첫 쇼케이스니까 좋은 인상을 많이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 기자분들이건 그리고 또 소수의 제 팬, 팬분들이건 어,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실 테니까요. 기대에 충족할 수 있게 좋은 무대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
블랙 치즈 네가 좋아하는 걸 말해봐. 달콤한 타입 부드러운 스타일 취향을 저격하고 싶잖아. 기꺼이 너에게 나를 보여줄게. Let me show you. 네 눈빛 네 입술 너의 모든 게 근사한 디저트 뭐랄까 무지개 맛이 나. 이렇게 너의 귓가에 속삭이잖아. 오늘 밤 어때 둘이서. 촉촉한 스킨 매끈한 터치 묘하게 나를 두근거리게 해. 두근거리게 해. 네 눈빛 네 입술 너의 모든 게 근사한 디저트.
앨범은 Rainbow Taste 제목과 걸맞게 열 곡의 각기 다른 장르의 곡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한 장르에 치중하지 않고 어, 어떤 실험적인 면도 보이면서 다양한 장르로 여러분들께 저의 많은 매력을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했던 곡 앨범인 것 같아요. 어, 다행히 어, 대표님들과 식구분들 전부 다 제 의견을 많이 수렴해 주셔서 저 역시 어, 다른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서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 많이들 또 여러 장르를 좋아하시는 많은 어, 노래를 들으시는 분들 모두 다 어, 많이 저를 기억해 주시고 더 많은 분들이 저를 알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내가 노래를 하면 누가 듣냐고, 내가 음악을 하면 먹고 사냐고, 모두 다 놀려도 절대 포기 못해. 아무 상관없잖아.
아무래도 노래할래라는 곡이 어, 한 두 번 정도 편곡이 진행됐었고요. 가사 자체도 어, 저에 맞게 바뀌는 그 과정 자체가 좀 길어졌었어요. 그래서 노래할래라는 곡이 굉장히 애착이 또 가고요.
내 소원은 많지 않아. 노래할래 목이 터져라. 모르는 네 생각에 여전히 놀라. 가득해 내 마음속은 온통 너라서 모든 건 너에게로 흘러가나 봐. 가득해 내 마음속은 온통 너라서 다른 사람 따위 들어올 자리가 없나 봐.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저기 계신데 어, 소리 지르고 계신, 소리 지르고 싶은 걸 꼭 참으시고 어, 정말 감사하고요. 이번 앨범 물론 좋은 식구분들을 만나서 정규 앨범을 낼 수 있었지만은 여러분들이 또 기다려주시고 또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앨범 자체도 진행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항상 기본 바탕에는 여러분들에 대한 고마움이 깔려 있으니까요. 어, 정말 고맙고요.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가득해 내 가슴 속은 온통 너라서 숨쉬듯 이렇게 매 순간 너뿐인가 봐.
뜬금없는 질문 하나. 연애 중이신가요?
연애요? 어... <laughs> 사실은 뭐 그 계속 모태솔로다 모태솔로다 그러고 있는데 이제 한 이 년 동안 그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별로 부끄럽지도 않고요. 그닥 신선해 하시는 분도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바쁘니까 이래저래 핑계라도 댈 수 있는데 나중에 이제 또 바쁘지 않을 때는 또 뭐라 그래야 되는지, 나중에 이제 또 연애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도 잘 안 나고 굳이 연애를 해야 되나 생각도 하고요. 할 필요가 없나, 내가 할 수가 있을까, 게임이나 할까 이런 생각도 하고 좀 <laughs> 죄송합니다. 어, 좀 많이 무뎌지는 것 같아요. 연애는 뭐, 아, 어쨌든 간에 뭐 결혼을 할 생각이니까요. 네. 음, 신체 건강하고 그러니까 <laughs> 어, 연애는 할 생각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남들처럼 살라고 다 말을 해. 힘든 길 왜 걷냐고 다 말을 해.
이번 앨범처럼 다양한 장르 쪽에 많이 도전하고 싶어요. 물론 제가 어, 항상 말씀드렸던 그 쉽게 말하면 우울한 노래, 예. 어, 굉장히 극단적으로 노래 부르는 걸 되게 좋아했었기 때문에 음악 자체를 제 감정의 다른 표출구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노래를 부르면 굉장히 슬프거나 굉장히 기쁘거나 그 둘 중 하나의 감정으로 노래 많이 불렀었어요. 나중에는 어, 그런 극단적인 음악을 한번 해보지 않을까.
기꺼이 너에게 보여줄게. Let me show you. 네 눈빛
어, 앞으로의 제 목표는 특히 올해 어, 많은 분들이 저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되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이 알게 되시는 만큼 제 노래를 많이 들어주시고 저 역시도 오랫동안 노래 부를 수 있게 기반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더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어, 이제껏 저를 <laughs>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마지막까지 제 인사를 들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 노래를 또 듣게 되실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박시환입니다. <laughs>
쇼콜라 무스, 수플레 치즈, 네가 좋아하는 걸 말해봐. 와우. 달콤한 타입, 부드러운 스타일, 취향을 저격하고 싶잖아. 와우. 기꺼이 너에게 나를 보여줄게. Let me show you. 네 눈빛, 네 입술, 너의 모든 게 근사한 디저트, 뭐랄까 무지개 맛이 나. 이렇게 너의 귓가에 속삭이잖아. 오늘 밤 어때 둘이서. 바닐라 아이스, 페퍼민트 크림, 네가 원하는 대로 골라봐. 차가운 타입, 아싸한 스타일, 분명할수록 매료되잖아. 기꺼이 너에게 나를 보여줄게. Alright girl. 네 손길 네 온도 너의 숨소리 나에겐 디저트, 뭐랄까 무지개 맛이 나. 이렇게 너에게 지금 다가가잖아. You and I 어때 둘이서. 달콤한 너 부드러운 너 내 손은 이미 날 떠났잖아. 촉촉한 스킨 매끈한 터치 묘하게 나를 두근거리게 해. 두근거리게 해. 네 눈빛 네 입술 너의 모든 게 근사한 디저트, 뭐랄까 무지개 맛이 나. 이렇게 너의 귓가에 속삭이잖아. 오늘 밤 어때 둘이서. 네 손길 네 온도 너의 숨소리 나에겐 디저트, 뭐랄까 무지개 맛이 나.
이렇게 너에게 지금 다가가잖아. You and I 어때 둘이서. 쇼콜라 무스 수플레 치즈 네가 좋아하는 걸 말해봐. 달콤한 타입 부드러운 스타일 취향을 저격하고 싶잖아.